서울 은평 ZD스포츠 소속 풋살 국가대표 4인방이 뭉쳤습니다. 김윤영, 김주호, 문희재 그리고 엄지용 1대1 리그전으로 최강자를 가려봅니다. 룰은 간단합니다. 공격과 수비를 나눠서 두 번씩 모든 선수가 서로 맞붙는 두 번의 라운드 리그전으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골대는 두 개입니다. 그 말은 양쪽 다 열려 있다는 거죠. 한눈 팔면 바로 실점입니다.
파울을 많이 하니까 태클 조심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네, 가리.
어디 쪽으로 가실 거예요, 이번에?
저 가랭이.
가랭이. <laughs> 아. 어.
통과되면 골인 줄 알았는데 맞아야 되는지 몰랐어요.
아, 와, 어? <laughs> 아니.
파울 아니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쪽으로 가실 거예요?
비밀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플레이 플레이.
아. 우와.
1대1은 안 돼. 들어와. 1대1 안 된다고.
혹시 1대1 자주 하시나요, 두 분?
자주는 안 해봤습니다.
아, 어떠실 것 같아요?
좀 근데 뱃살도 있고 해서 <laughs> 제가 충분히 이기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네.
와. 오. 오.
김주호 선수의 피지컬 감당 되실까요?
감당은 안 되는데 붙기 전에 치겠습니다.
네.
그냥.
알겠습니다.
저는 일단 패스 한 50번 주고받고 그리고 슈팅 때리겠습니다.
네. 방금 세레머니 당하셨는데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제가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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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야, 지용아, 좀 살살하고 해야지.
와. 아.
아, 씨. 아유, 기둥 내가 게임하더라. 아, 이 형 진짜 헤딩하려고 그러네. 생각 안 하고. 아니, 진짜 헤딩하려고 그래. 아, 그렇게 하면 나도 그렇게 하지.
와.
쟤.
오. 아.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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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큰일 날 뻔했다.
어. 거의 경기 수준이네요, 지금.
질 수 없거든요. 애기한테 질 수 없어.
아. 와. 아.
아, 너무 생겼다. 너무 생겼어.
어.
안 다치게.
오.
전 아무것도 안 했어요.
오. 오. <laughs> 진지해졌네요, 갑자기.
이게 형들이 역시나 형들이 갑자기 진지하게 하셔가지고 또 막내로서 또 싱싱함을 또 보여드려야죠.
아.
표정 너무 진지해.
아. 오.
햄스트링이 너무 아직.
<laughs> 아직. 오. 오. <laughs> 아. 어.
다음 인형 준비해.
와.
아웃 아니에요?
와. 와.
와.
다칠까봐 내가 안 가봤어.
제가 희재형 1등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우, 좋은데요.
주호야 가자!
오. 아.
괜찮아?
아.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재미가 없잖아. 시청자분들 재미가 없어.
오.
아다리가 너무 심한데?
1등 1등. 오.
댓글 달아주세요.
이렇게 은평 드리블러 4인방의 1대1 콘텐츠는 엄지용 선수의 1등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시즌 새로운 팀인 은평에서 플레이할 국가대표 엄지용 선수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그러면 번외로 1, 2등끼리 한 번만 하자.
와. 와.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오.
안녕하세요, 원빈 PD입니다. 이번 이벤트는 1등을 예측하고 받고 싶은 선수에게 응원 메시지를 남기는 방식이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 딱 한 분에게만 선물을 드릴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벤트 예정대로 맞추신 분들 중 한 분께 유니폼을 드리고 남은 세 벌은 선수들이 직접 마음에 드는 댓글을 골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선수들이 뽑은 댓글 확인해 보시죠.
김윤영 선수, 샌드박스 1대1 컨텐츠 등수가 어떻게 되시죠?
꼴등했습니다.
<laughs> 아니, 댓글로는 김윤영 선수를 1등으로 예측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네. 예.
그분들께 우선 죄송하다고 한 말씀 하세요.
네. 정말 죄송합니다.
그 김윤영 선수가 뽑은 댓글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이분인데 순딩이 같다는 외모를 평가를 해주셨는데, 네, 플라이 윤지님 그리고 김윤영 선수 순딩이 같은 외모에 매운맛 플레이 너무 좋아요.
매운맛 플레이.
왼발 플레이 늘 잘 배우고 있습니다. 다치지 말고 화이팅 하세요. 그리고 또 너무 많은 분들이 좋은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유니폼을 두 분을 또 더 드리려고. 이분 근데 저희 팀 팬이 아니셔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요분 그리고 군인분이신 것 같더라고요.
네.
요분이신데 요분 네.
김윤영 선수는 최근 대회 본선에 직접 상대해봤는데 그냥 고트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총 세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누가 잔납입니다.
네. 네. 몇 등 하셨죠?
3위 했어요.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고 댓글러들한테.
댓글러들한테?
네.
아니 왜 나를 안 뽑지? 1등 예측 김주호 선수 응원 메시지. 김주호 선수님 유니폼 받아서 직관 가고 싶어요. 영상 속에 걸린 장면은 1등이라서겠죠?
오, 이번.
일단 하나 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ZD 플레이어로서 또 포인트가 많습니다. 1등은 김주호 선수, 아기사자 화이팅. 김주호 선수 유니폼 받아서 다음 시즌 입고 직관 가고 싶어요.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김주호 선수 화이팅. 풋살계 포를란 양손 위아래로 늘리는 클래스 차이 난다는 의미의 세레머니 영상을 잊을 수 없습니다. 항상 부상 조심하십시오.
세레머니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 세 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희재 선수 등수가 어떻게 되시죠?
아쉽게도 2등을 했어요.
<laughs> 2등을 하셨습니다.
네, 2분으로 하겠습니다.
추성진님. 뭐라고 적혀있죠?
제 유니폼을 너무 받고 싶어하고 뭐 비선출에서 국가대표 7번까지 최고의 드리블린 이후 1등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2분으로 뽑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등수가 어떻게 되시죠?
제가 또 운 좋게 1등 했습니다. 풋살계 마법사 엄지용 선수, 공이 선수님 발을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 이번 대결에서 드리블로 상대 선수분들을 어디 가세요 하게 만들어주세요. 파이팅 응원합니다.
아,
나도 찍어, 나도. 아니 뭐 풋살 콘텐츠 뭘 한 거예요, 그러면?
1대1 김주호 선수, 문희재 선수, 김유현 선수, 엄지용 선수 이렇게 4명에서 그 중에 1등은 누굴까?
네. 아, 그 중에 1등은 누굴까?
네.
그 축구인들 사이에 그런 얘기가 있어. 메시 없는 바르셀로나는 2군이다. 내가 없었기 때문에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에이!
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